안녕하세요, 여러분. 책 읽어주는 누나예요. 아, 오랜 연재지각해서 죄송합니다. <laughs> 요즘 코로나 때문에 여전히 집에만 계시죠? 친구들은 학교도 못 가고 유치원도 못 가고. 그래서 저는 집에 있는 동안 제 책을, 제 영상을 보시면서 책이랑 조금 더 가까워지기를 바래요. 아, 그리고 오늘은 손이 한번 특별 출연할 건데,
안녕하세요.
<laughs> 제 동생입니다. 히히히. 네, 그리고 오늘 읽을 책은 이해의 선물이고요. 이해의 선물이고요. 그럼 이 책의 내용을 표지로 짐작해보자면 한 어린아이가 한 할아버지에게 무언가를 받으면서 여기 주변에 사탕, 뭐 이거 뭐 초코볼 같은 거, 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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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런 사탕들로 둘러싸여 있는 걸 보아서 사탕 가게 같죠. 그러면 구, 더 궁금해지니까 한번 책을 읽어볼까요? 아이고, 내려간다. 아직 남아있는 어린 시절의 기억 중 가장 오래되고 가장 행복한 기억은 아마도 위그든 씨의 사탕 가게에 얽힌 추억일 것이다. 맨 처음 그 사탕 가게에 갔을 때 나는 많아야 네 살이었다. 그러나 겨우 일 센트쯤밖에 안 하는 보물들로 가득 차 있던 그 멋진 가게의 향기는 반세기도 더 지난 지금까지 내 머릿속에 생생하게 떠오른다. 이 책이 글이 좀 많고 좀 길어요. 우리는 그때 시애틀의 대학가에 살았다. 집은 라벤나 공원, 공원행 전차 노선 정거장에서 두 구역쯤 떨어진 곳이었는데 전차 정거장을 오갈 때마다 늘 위그든 씨의 사탕 가게를 지나쳐야 했다. 정확히 무슨 일 때문인지는 잘 기억나지 않지만 그날 어머니는 볼일을 보기 위해 나를 시내, 데리고 시내를 갔다. 일을 다 본 뒤 전차에서 내려 집으로 걸어갔는데 어머니가 나를 위그든 씨의 가게로 이끌었다. 우리 아기 오늘 정말 얌전히 잘했던데? 어머니는 나를 기다란 유리 진열대로 안내했다. 어디 뭐 근사한 게 있나 한번 볼까? 가게 문에 달린 작은 방울이 울리면 위그든 씨는 언제나 조용히 나타나 진열대 뒤에 자리를 잡고 섰다. 위그든 씨는 나이가 많아 머리에는 이미 곱고 하얀 백발이 구름처럼 덮여 있었다. 그날도 작은 방울이 울리자 커튼으로 가려진 복도 뒤에서 위그든 씨가 나왔다. 내가 넋을 놓은 채 눈앞에 펼쳐진 광경을 바라보는 사이 어머니는 위그든 씨와 이야기를 주고받았다. 네 살짜리에게 얼마나 멋진 광경이겠어요. 온통 사탕들로 뒤덮인.
한 아이 앞에 그토록 달콤한 유혹이 형형색색 펼쳐진 적은 단 한 번도 없었다. 어찌나 종류가 많던지 선택을 해야 한다는 사실이 고통스러울 정도였다. 사탕통 하나를 지나치기 위해서는 먼저 눈앞에 놓인 사탕의 맛부터 머릿속으로 충분히 음미해야만 했다. 작고 하얀 봉지 안에 선택한 사탕이 툭 떨어지는 순간에는 늘 후회의 고통이 명치끝을 쿡 쑤셨다. 다른 게 더 맛있지 않을까? 저 사탕을 더 오래 먹을 수 있지 않을까? 위그든 씨는 아이들이 고른 사탕을 봉지에 담은 뒤 잠깐 기다려주는 방법을 썼다. 말은 한마디도 하지 않았지만 위그든 씨의 치켜 올라간 눈썹이 다른 사람과 사탕과 바꾸고 싶으면 어서 바꾸라는, 아직 마지막 기회가 남아있다고 알려주는 신호라는 것은 아이들이라면 누구나 다 이해했다. 망설임의 순간은 계산대 위에 돈이 놓이고 위그든 씨가 종이 봉지를 돌돌 말아 봉한 다음에야 비로소 끝이 났다. 어머니는 내게 줄 사탕을 몇 가지 고른 다음 위그든 씨에게 값을 치렀다. 어머니는 일주일에 한두 번씩 시내에 갔는데 당시에는 시급을 봐주고 아이를 봐주는 사람이 흔치 않았기 때문에 나는 늘 어머니를 따라다녔다. 시내까지 어머니를 따라다니는 일은 고달팠지만 어머니의 기대를 저버리지 않고 얌전하게 행동하기만 하면 어머니는 그 보답으로 나를 늘 사탕 가게로 데리고 갔다. 나 역시 상을 기대하며 가능한 얌전히 있는 데에 익숙해졌다. 맨 처음 사탕 가게에 갔던 날 이후로 어머니는 언제나 내가 직접 사탕을 고르도록 했기 때문에 나는 더더욱 얌전히 있으려고 애썼다. 나는 당시 돈이 뭔지 전혀 몰랐다. 용돈을 받기에는 나이가 너무 어렸다. 내가 받아본 돈이라고는 아주 가끔씩 어머니나 아버지 혹은 두 분의 친구들이 돼지 저금통에 넣으라며 쥐어주는 반짝이는 동전 몇 개가 전부였다. 어머, 다만 어머니가 가게 사람들에게 반짝이는 동전을 건네며 꾸러미나 봉지를 받는 것을 보면서 교환의 개념이 서서히 마음속에 자리 잡아가는 중이었다. 그러던 어느 날 나는 한 가지 결단을 내렸다. 두 구역이나 떨어진 위그든 씨의 가게까지 혼자 가보도록 한 것이다. 뭔가를 해볼 만큼의 나이는 충분히 먹었으니까. 근데 내 발목을 붙드는 문제가 하나 있었다. 바로 재정 상태였다. 나는 그때 소위 말하는 일시적 빈털터리였다. 하지만 텅 빈 주머니 사정도 내 의지를 꺾지 못했다. 나는 사탕을 사 먹을 수 있도록 돈을 모으기 시작했다.
어느 화창한 오후 나는 마침내 마음을 다부지게 먹고 사탕 가게로 향했다. 몇 번이고 끙끙거리며 밀어붙인 끝에 간신히 열리던 그 사탕 가게의 커다란 문. 문이 열리는 순간 들려오던 방울소리. 나는 아직도 그 소리를 생생히 기억한다. 내가 사탕에 마음을 홀린 채 진열대 앞으로 천천히 걸어가는데 위그든 씨가 커튼 뒤에서 나오더니 예의 그 웃음 띤 얼굴로 나를 내려다보았다. 아, 제가 제일 좋아하는 장면이에요. 드디어! 코앞에는 상큼한 향의 스피어민트 ip사귀 모양 사탕이, 조금 떨어진 곳에는 아주 크고 씹으면 말랑한 뽀얀 설탕 알갱이들이 도, 도톨도톨 달라붙은 젤리 사탕이 있었다. 아마 그게 어, 요거인 것 같아요. 설탕 알갱이라니까. 그 다음 통에는 갓난아기처럼 생긴 초콜릿 밀크 캐러멜이 있었고, 요건가? 그 뒤에는 입에 집어넣는 순간 흐무타리만치 볼이 불룩해지는 어마어마한 크기의 눈깔 사탕이 있었다. 요건지 요건지 모르겠어요. 아직. 이 눈깔 사탕은 내가 가장 좋아하는 사탕 중 하나였다. 쪽쪽 빨지 않고 저절로 녹도록 입안에 가만히 물고 있기만 하면 눈깔 사탕 한 개만으로도 오후 한나절을 너끈히 날 수 있었다. 얼마나 큰지 예상이 되네. 게다가 이 눈깔 사탕은 양파처럼 여러 겹으로 돼 있었는데 각 겹마다 색깔이 달랐다. 그 덕에 중간중간 입에서 꺼내 내가 무슨 색깔을 빨아먹고 있는지를 기쁘고 호기심 어린 마음으로 확인할 수도 있었다. 아니, 이 정도만으로는 성에 안 차는 아이들을 위해 마지막 겹까지 다 녹여먹고 나면 속에서 견과 비슷한 알갱이가 나타났다. 땅콩에 딱딱하고 반들거리는 고동색 설탕 옷을 울퉁불퉁하게 입혀놓은 땅콩볼도 있었다. 위그든 씨는 작은 나무 숟갈로 땅콩볼을 퍼주었는데 두 숟갈에 일 센트였다. 채찍 모양의 감초 젤리도 당연히 있었다. 제가 감초가 뭔지 몰랐는데 이게 뭔가 그 한약에 잘 쓰이는 재료, 뭔가 좀 그 민트랑 비슷하고 좀 화하고 뭐 달달한 건 아닙니다. 어쨌든 길고 가느다란 끈 부분과 짧고 묵직한 손잡이 부분으로 된 감초젤리 역시 야금야금 베어서 씹지 않고 녹여 먹기만 하면 아주 오랫동안 먹을 수 있었다. 근데 살짝 신기한 게 여기를 대체 어떻게 먹죠? 매끈한 밀크 캐러멜 맛 구슬들을 목에 걸 수 있을 만큼 길게 꿰어놓은 목걸이 사탕도 있었다. 이 목걸이 사탕은 줄에 입을 갖다 대고 알알이 따먹을 수도 있었지만 나는 단 한 번도 목에 걸지 않았을 뿐더러 늘 손으로 뺏어 먹었다.
목걸이는 여자애들이나 하는 거지 사내대장부들은 하는 게 아니었기 때문이다. 아, 귀여워. 나는 특히 목걸이에 걸린 알록달록한 사탕들을 길고 하얀 종이에 색깔별로 나누어 일, 일렬로 가지런히 배열하는 것을 좋아했다. 마침 초콜릿색이 최고였다. 그래서 나는 늘 초콜릿색 사탕들을 끝까지 남겨놨다가 맨 마지막에 먹었다. 저도 옛날에 늘 이랬어요. 그 하리보 곰젤리 아시죠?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맛, 레몬하고 오렌지를 맨 마지막에까지 남겨놨다가 그걸 한 번에 입에 <laughs> 넣어가지고 지금도 그래요. 그날 내가 사탕을 어찌나 많이 골랐던지 절반대, 진열대 절반쯤 왔을 때 이미 봉지가 이미 두 개나 채워져 있었다. 위그든 씨가 진열대 위로 몸을 굽히더니 나를 내려다보며 말했다. 너 이만큼 살 돈이 있니? 그럼요. 저 돈 엄청 많아요. 나는 주먹을 뻗어 위그든 씨의 바, 손바닥에 반짝이는 은박지로 정성껏 싼 체리씨 여섯 개를 좌르르 떨어뜨렸다. 이 봐봐요. 이 순수한 눈. 어? <laughs> 너무 귀엽지 않아요? 제가 옛날에 학교에 뭐 책 가져와가지고 뭐 그리고 뭐 책 같은 거 만드는 게 있었는데 제가 그때 이 책을 가져와서 요걸 그렸어요. 위그든 씨는 한동안 손바닥을 멍하니 바라보다가 눈을 들어 내 눈을 천천히 들여다보았다. 모자라나요? 나는 걱정스러운 목소리로 물었다. 위그든 씨가 가볍게 한숨을 쉬었다. 아니, 너무 많구나. 잠깐 기다려라. 거스름돈을 갖다 줄 테니. 위그든 씨는 그렇게 대답한 뒤 구식 현금기계로 가 탕 소리와 함께 서랍을 열었다. 잠시 뒤 계산대로 돌아온 위그든 씨는 몸을 굽혀 앞으로 내민 내 손바닥에 일 센트 동전 두 개를 떨어뜨려 주었다. 이거 지금 다 먹으면 안 된다. 위그든 씨가 사탕이 가득 든 봉지 두 개를 건네며 주의를 주었다. 그럼 배탈이 날지도 모르니까 알았지? 어머니는 내가 혼자 사탕 가게에 갔다 오는 길이라고는 것을 알고 나를 크게 야단쳤다. 하지만 돈이 어디서 났는지 물어볼 생각은 미처 못했던 것으로 기억한다. 그래서 나는 그날 허락 없이 다시는 그곳에 가면 안 된다는 주의만 받았다. 나는 어머니의 말대로 했던 것 같다. 그리고 더 이상 체리씨를 사용한 기억이 없는 것으로 보아 어머니가 사탕 가게로 가도, 가도 된다고 허락할 때는 늘 사탕 사 먹을 돈을 일, 이 센트 정도 주었지 싶다. 사실 그 모든 일은 내, 당시 내게 그리 중요한 일이 아니었기 때문에 바쁜 나날들 속에 파묻힌 채 그대로 잊히고 말았다. 그런데 오랜 세월이 지난 뒤 이 사건의 여파가 나타났다. 이